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좀 무거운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새해를 맞았고 또 1월달이고 그러니까 좀 언짢으시더라도 우리가 문화인으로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꼭 알고 생각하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는 어째서 아직 한국화를 갖지 못하고 있나? 네. 새해 들어서 단 20일 만에 한국화에 대한 아쉬움을 토로하는 인사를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이런 데 관심이 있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제가 묻지 않아도 이런 얘기를 꺼내실 정도로 그분들의 마음속에도 아쉬움으로 무겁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겠죠. 자, 한국 화단이 없어졌다. 한국화 수립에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한국화에 꺼져가던 불씨마저도 이제 회복되기 어려울 정도 같다. 아주 이렇게 비관적인 말씀을 단 새해 들어 20일 만에 세 번이나 들었습니다. 이 말의 요점은 뭐냐면 한국화란 말은 한국 사람이 그린 그림 이 말이 아니죠. 한국스러운 그림, 양식 이 말인데 이름은 있지만 그 내용, 한국화 실체가 없다 이 말이죠. 한국화 이름은 있지만 내용, 실체, 그 양식이 없다는 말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국제무대에서 다른 그림들은 예를 들어서 뭐 일본화는 뭐 확고하게 인정받고 있죠. 또 다른 나라 동양의 그림도 인정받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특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만 갖고 있지 못한 거예요. 이런 얘기를 80년대에 제가 젊은 교수 시절, 전임 강사 시절에 얘기를 해보면 그때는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잘못하면 우리 한국화 없어집니다. 우리가 대오각성해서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때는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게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더 안 되지. 앞으로 지금 우리 국가 위상이 높아지고 있는데 높아지고 있으니까 될 거다. 경제 성장이 돼서 국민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 한국화가 저절로 될 거다.
또 교육 수준이 높아져서 문화에 대한 의식이 높아지면 한국화 이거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별 걱정들을 하지 않고 오히려 노심초사하는 저를 좀 안타깝게 바라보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바라는 한국화가 된다면 전통적인 데 입각해 있으면서 구닥다리가 아니고 현대적인 요소가 있고, 그러면서 각자 화가들 각자의 개성이 다 돋보이면서도 만인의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예술적 차원이 높은 것, 이것이 진짜 우리가 바라는 한국화의 모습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 안 됐지 않습니까? 우리 국가 위상 높아졌죠? 국민 생활 수준 높아졌습니다. 문화의식도 꽤 높아졌습니다. 근데 한국화는 점점 점점 성립이 어려워지고 있는 거죠. 저는 이제 그런 문제를 일찍 이렇게 지적을 했었습니다. 전통이 뭔지, 한국은 문화 자체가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전통이 무언지에 대해서 뚜렷한 한 가지 견해를 가지고 있지 못해요. 또 현대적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어떤 분들은 일본을 통해서 들어온 것을 현대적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일본식을 현대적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미국식을 현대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들 마음속에 뚜렷하게 자리 잡고 있지 않아요. 현대적이라는 게 뭔가 그 개념이. 또 개성도 사실은 각자 다 다르지만 각자의 개성이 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말로는 예술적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한 가지 단어를 쓰지만 예술관 세 가지, 아트의 예술관, 예의 예술관, 독창성의 예술관, 이 세 가지가 지금 현재 공존하고 있습니다. 전통에 대한 개념이 다르고 현대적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다르고 개성도 그렇게 다양하지 않고 예술성이 무언지에 대해서도 통일된 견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바람직하게 생각하는 전통적이고 현대적이고 개성적이고 예술적인 것, 이런 것들이 바람직한 한국, 이런 것을 갖춘 것이 바람직한 한국화가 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던 거죠. 예, 이 견해가 지금도 바로 잡아졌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화가 금방 이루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우리가 잘 짚어야 되는데, 저는 한국인을 연구하면서 보니까 결국은 형질적으로 왜 우리 한국인이 한국화를 만들지 못했나, 이렇게 생각해봐도 된다고 봤습니다. 왜 한국에서 한국화가 생기지 않을까? 한국 사람이기 때문이다. 일본 사람 하잖아요. 다른 나라 사람 하잖아요. 한국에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한국인이 못하는 거다, 이 말이죠. 그러면 한국인이, 한국화에 관계하는 한국인 누굽니까? 한국 화가죠. 한국 화가의 생각 속에 한국스러운 그림 양식이 뭔지 모두 똑같은 걸 가지고 있으면 한국화 저절로 되겠죠. 근데 그걸 갖고 있지 않은 겁니다. 그 말은 한국화가 뭔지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다, 이 말이죠. 또 내가 한국화가인데 한국화가란 서양 화가와 다른 조각가와 무엇이 다른 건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가에 대한 한국 화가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런 개념이 확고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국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들이 한국화를 애호해야 되는데 내가 한국 국민으로서 어떤 그림을 좋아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결국은 화가도 애호가도 또 그 주변의 문화계 인사들도 모두 한국화에 대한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아주 없는 건 아니죠. 그런데 무엇든지 어느 수준에 이르러야 그것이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생각이, 한국화에 대한 생각이, 관심이 어느 수준에 이를 만큼 충분히 많지 않다. 충분하지 않다. 여기서 원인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한국 화가들만이 유독 이런 생각을 잘 못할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것은 우리 한국인은 형질적으로 북방계형의 형질적 영향이 많기 때문에 좌뇌성 의식, 왼쪽 뇌 의식의 각성 수준이 상대적으로 높지 않은 데 있는 것 같습니다. 북방계의 영향이 적어도 80% 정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 의식 중에, 생각 중에 왼쪽 뇌와 관련이 있는, 왼쪽 뇌라는 건 결국은 언어, 수리와 관련된 의식이죠. 이것이 충분히 높지 않은 결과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화가들이 한국화가 뭔지, 뭘 한국화로 봐야 되는지 개념이 부재하다는 말은 결국은 한국 화가들의 좌뇌성 의식의 각성 수준이 낮다. 충분히 높지 않다 그 말이죠. 한국 화가들이 내가 한국 화가로서 다른 화가와 뭐가 다른가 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이고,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문학의 인사들이 공통적인 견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결국은 지적 시야가 협소하기 때문이다. 또 국민들도 생각을 하지만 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준까지 생각을 하지 않는 이런 형질 인류학적인 문제 때문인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진단하고, 적어도 이 세 가지 결국은 의식 수준이 높아지기까지는 한국화 형성이 당분간 어려울 거다. 이런 비관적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되지도 않을 걸 그럼 뭐하러 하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죠. 왜? 평화라는 것이 인류 사회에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인류가 평화를 영원의 가치로 놓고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한국민, 한국의 문학계, 한국의 화가들은 모두 한국화 수립을 최고의 지향점으로 놔야 되기 때문입니다. 되지 않더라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몇 번을 강조해도 틀리지 않는 생각입니다. 성공한 선례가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죠. 조선 개국 최초에 그린 임금의 초상, 여기에 오직 한국에만 있는 가장 한국적으로 성공한 형식의 초상이 완벽하게 만들어졌잖아요. 정도전이 화가는 아니었지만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생각에 의해서 다른 사람인 화가가 그림을 그렸는데도 되지 않습니까? 항차 화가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문학의 주변인들이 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한국 국민이 갖는다면 분명히 한국화라는 것은 만들어질 겁니다. 오늘은 형질론적으로 우리 한국인이 한국화를 아직까지 갖고 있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고, 그것이 우리의 생각 때문이고, 그 생각하는 힘을 갖췄을 때 이루어진다. 그것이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북방계형 유전자의 어떤 약점의 결과다. 그런데 한국에 북방계만 있는 게 아니고 남방계도 있고, 우리 한국인이 오른쪽 뇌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왼쪽 뇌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심사숙고해서 찾아내고 노력한다면 이루어질 거다. 설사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이 일은 우리가 평생 제1의 가치로 놓고 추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형질 문화론에 입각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가벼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히 계세요.